안녕하세요, 모롤, 안녕하세요, 모롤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튜브를 처음 찍는데요. 제가 오늘은 한번 어, 다꾸 꾸미기를 해볼게요. 근데 일단 여기 준비물을 일단 어 일단 이거
물러갈 것 같은데요?
혼냈잖아, 혼냈지?
모츠크 아무튼 뭐 이런 거랑 또 이렇게 해서 다꾸 랜덤 카드가 있는데요.
혼낸 것 같은데? 얘 엉덩이 두 개 걸리네.
아, 온 안 됐고요.
또 이거 스티커가 엄청 많고요.
자, 온 성공하지 못하는 김구라 선수입니다.
이게 다 여기 안에서 난 건데요. 이미 뜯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있고.
어, 많이 갔네, 이거 돌이.
야, 럭키 샷 대작전이에요.
자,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한번 세팅해 볼게요. 그다음 또 이것도 있어요.
자, 이런 거 내가 또 배려로 또, 아이, 좀 빼줘야지. 네.
야, 배려해준 거야?
어, 이거 해준 거야.
야, 배려, 아니, 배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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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 아유,
아니, 아니, 배려해줬니? 여기.
자, 이런 게 있고요. 이거는 쓰다 말던 거고. 자, 여기에 또 이거 포스터가 있네요. 그쵸?
안 돼!
아, 방향을 어디로 보셨나요?
오, 귀여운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세팅해준 다음
가자, 이제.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아이, 아니, 어떻게, 일을, 형, 배를 일로 빼줘.
자, 이제 한번 다꾸를 꾸며볼 건데요. 한번, 음, 한번 뭐를 먼저 해볼까요?
어.
음, 여기서, 여기에서 이걸 먼저 해볼게요.
아니, 돈 빼줘가지고.
여기에서 어떤 스티커를 꾸밀지.
아, 일로 빼주면 좋을 텐데.
음, 우리 말랑모찌 토끼 스티커를 해볼게요, 한번.
아, 이거 망했다. 어프로치 못하면 되는데. 태준이, 화장실 있나요, 다음 홀에?
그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카피바라. 응?
어쨌든 두 분 모두 똑같이 two on에는 성공하지 못했고요. 김구라 선수.
이거 테이프가 빠졌어요.
자, 올라갑니다.
자, 이제 꾸며볼게요.
자, 전혀 옮기지 않았어요.
옮겨도 돼.
일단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꽂고요.
아, 어프로치 좋다. Good shot!
아, 근데 여기 맨날 흐르네, 이렇게. 아, 잘 쳤는데.
아, 김광규 선수가 세컨 샷이 미스 샷이 나면서 방향적으로 이 왼쪽 부분에서 어프로치를 지금 시도하게 되는데요.
태진이, 저 퍼트 칠게요.
저게 내가 보니까 자신이 없다는 방증이에요. 저기서 무슨 퍼터야.
오, 약간 내리막이어서 그런지 퍼터를 달라고 김광규 선수가 요청을 했습니다.
아, 이게 일로 가셔야 돼요, 이거.
팍팍 써도 되고요.
아, 퍼터 쓰지 않고 어프로치 그대로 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제 최선입니다.
김광규 선수 어프로치 바로 앞에.
김광규 선수 어프로치 바로
아, 저런 게, 저런 게 고집이구나, 저런 게.
뭐라고 해도 이것은 상관없어요. 어, 근데 찌그러졌다.
그래, 퍼트 칠 걸! 아, 퍼트 칠 걸!
자, 이렇게 토끼 스티커를 다 꾸며봤고요.
형, 아, 그게 고집이네.
여기다가 펜을 한번
맞아, 맞아. 이게 고집, 고집,
아, 그게 인정이네.
써볼게요.
저거 거의 못 고쳐요.
아,
이제 김광규 선수 파퍼
괜찮아.
강하게 파퍼.
아, 근데 거리감은 좋았는데.
아, 이게 없네.
네, 거리감은 좋지만
너무 많이 봤네.
오.
보기 펫!
자, 이거 오케이.
이거는 다 됐고요.
자, 더블.
김광규 선수는 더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거 단 거는 다 여기다가 놓고요.
자, 이번에 김구라 선수 웨지에서 파펫입니다.
여기에서 뭔가를 써볼 건데요. 음, 오, 이거 뭐죠?
파펫!
한번 확인해보고 다 같이 써볼게요.
보기 펫! 들어갑니다.
여기 안에
자, 보기.
자, 이러면 이제 세 타 차이로 붙이게 되는 김구라 선수.
뭐가 들어있냐면 바로 우와, 이런 게 들어있어요.
자, 한 타 까고, 다음으로 두 타 까고.
여기 안에. 이거를 한 개 쓸 건데요.
자,
아, 김광규 일 등이에요?
음, 어떤 거를 써보지?
단독 일입니다.
단독. <laughs> 자, 그럼 내가 지금, 아, 열, 내가 열두가?
단독 일 위.
아, 역시 내가 귀염 티슈인가?
삼성화재 맨팀 골프보험과 함께하는 칠 번 홀 파포고요. 삼백사십삼 미터 좌우 오비 지역입니다.
아, 오늘 김광규 씨 드라이버 정말 탐나네요.
일단 여기에서 카피바라 스티커는 no no 아직.
아, 다리만 빼고 탐나네.
<laughs>
불렀다.
뭐 두 장 있어요.
나름대로 루틴을 계속, 계속 말을 하고